메타. 눈에 뵈는 게 없을 때 사람은 겁이 없어. 가보자고. 안돼.
되는 게 없으면 겁이 있을 수가 없지.
젠장 이건 뭐야? 젠장 이건 또 뭐야?
One op 4 remaining.
뭐야?
네, 언제?
1층으로 내려가.
내일이야?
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인사하러 왔어.
어서 오세요.
하고
반갑습니다.
나 레식하고 있어.
아하.
Spawn kill 잡았어. 뭔지 몰라요.
빠빠.
잠시만요.
동굴 뚫을 거예요? 뚫을 거면 지금 뚫어요? 이거 저폭 좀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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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본이나 저폭. 본이나 저폭 없나?
아, 씨발 모찌 드론 먹혔어.
이걸로 해야겠다.
미라죠. 이게 먼저.
에코 에코 아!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모찌 저기.
Blue?
이거 토치로 여시는 게 좋아요. 천천히 열어보세요. 모찌짜.
아. 얘들 blue를 안 막, 이 trap을 안 막. 여기서. 너무 좁아서 안 되는데.
아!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전개예요, 전개.
너 어떻게 하라고요?
그러니까 펠릿을 한 이쯤에다가.
네. 안 되잖아요.
더 왼. Blue 소리. Blue 소리랑 왼쪽 붙어, 오른쪽 붙어 있고. 소파, 소파, 소파.
여기 10호 붙여놨는데.
Last A 한 명에 blue 한 명이 조심. 소파 뒤.
한 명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위치 오름. Nice.
Op 4 neutralized.
그냥 Commander인데.
Mission successful.
그냥 장탄수 괴물.
면 바보야.
아, 오케이.
더 들어가야 해 오히려. 싸워.
비질 1층.
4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비질 1층.
비질 1층 아닌가?
것. 아까 이쪽으로 갔거든. 모핀 쪽으로.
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. 15 seconds.
Nice.
장탄수 괴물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50발 더 남았어.
진짜?
역시 장탄수 괴물.
겸손해지고 있어.
아니, 겸손하면
누나가 안 되면 그건 말도 안 돼.
비질자.
안 된다? 그건 억까임.
인정.
아, 또 어디서 아이.
오른쪽에 있어요. 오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2층 오른쪽 원기 아직도 있다.
그 엘베 쪽에 있음, 엘베.
오케이 오케이.
아래 조심.
저 섬광 다 써버렸어요.
아, 미친. 아.
사이트 먹었어. A.
이거 그래요?
Nice.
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아, 룩 한 대 맞춰놨어요. 그 무전실 복도.
아이고.
어라?
6딸피.
Nice. 형 더 한다. 형.
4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에코.
뭐야
왔다 왔다.
Nice.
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.
발키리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이게 왜 헤드야 어떡해.
뭐야 얘? 어 뭐야 카베이라. 무기고 로커. 아니 얘 여기 왜 여기 있어? 무기고 로커 외벽 뚫려 있거든. 거기에 옆에 숨어 있어요.
You have located a bomb.
카베이라 따라간다. 어 바로 옆에, 바로 옆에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Nice.
뭐야?
카베이라 따라간다는 두 명 다 들어가자마자 눕네.
카메라 해킹 작업실에 있어요.
상대는 한 명이 아니다.
층계참에 있습니다. 잠깐.
오케이.
여기 한 명.
오, 못 잡을 뻔.
아니야.
들어갔어.
Last operator standing.
안돼, 도리가 죽어버렸네.
진짜.
맛있게 된
내가 쌌는데.
전력의 98%를. 진짜.
15 seconds left. Time expires in 10 seconds. Op 4 has deployed a defuser. Destroy it. Defuser located.
아, 됐다.
Disable it. Op 4 last op.
그 버기라서. 오, 뭐야, 쟤 저기 있네. 소름. 이거 공사 누가 뚫었어 이거? <laughs> 공사 누가 했어?
가능 가능 가능. Nice.
와.
와!
<laughs> 이거 공사 누가 했어 저거.
끝났다.
<laughs> 통과가 안 돼.